안녕하세요. 오늘은 희리네 미용실에서 <laughs> 메이크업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메이크업 아티스트분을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선생님 얼굴 빨개지셨어요? 아니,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올 가을 겨울에 바를 만한 립 컬러가 어떤 게 있어요?
네. 올 가을 겨울은 짠, 한 이 정도 색깔?
이게 무슨 색인데?
약간 빈티지 오렌지.
빈티지 오렌지?
네.
진흙 색깔.
저의 예상 컬러는 빈티지 오렌지로 요즘
너무 너무 같은 회사만 좋은 거 아니에요, 지금?
협찬인 줄.
<laughs> <laughs> 아, 이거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혹시?
네, 컬러를
이렇게 봐서는 나 같은 사람 잘 모르겠어.
진흙.
첫 번째 색깔인데 되게 착 붙고 락,
예뻐요, 진흙. 네.
착붙?
락커.
착붙?
립 락커.
네, 립 락커입니다.
선생님 얼굴, 선생님 얼굴 빨고.
너무 먼 거 아니에요?
짠, 색깔.
라코가 뭐야? 다시 얘기해주면 안 돼?
그 라카 있잖아요.
네, 라카처럼 발색도 진하고,
아, 그런 느낌?
네.
아,
그리고 얇게 착 붙는 느낌이 나요.
아,
하지만 얘는 벨벳 느낌이에요. 다르죠, 질감이.
다르네요. 이게 다 빈티지 오렌지 계열인 거예요?
얘는 빈티지 오렌지 계열이지만 얘네를 같이 그라데이션 하면 빈티지 오렌지가 나타나요.
오, 아하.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그라데이션 시켜?
그럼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네.
아, 진짜? 어렵게 해야 되는 거구나.
아, 그럼 엔끌로에 와야 하는군요.
엔클로에서 해야 되는 거구나.
그럼요. <laughs> 네, 그럼요.
유나쌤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거, 그죠?
사실
이를 어쩐다. 이거 내 입술 한번 하기엔 내가 너무 지금 진하지?
그럼 지워서 한번 해볼까요?
네, 지워서 한번 해볼까요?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네. 선생님 앉으시죠?
근데 선생님 너무 가깝게 찍으신 건 혹시 아닐까요?
네, 아, 아니요, 아니요.
너무 정면이 이렇게 두드러지게 내 피부가 이렇게 보이는 느낌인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선생님 여기.
지니님께서 10살 스타일.
네. 네, 10 years old hair.
<laughs> 10살 스타일. 제가 곧 34살인데 10살 스타일 했어요.
네. 초딩.
마이너스 24.
네.
모델링이 푸질해서 죄송합니다.
네, 지금 공장 갔다 오셨습니다.
공정을 이거. 응?
되게 입술이 많이 건조하시네요.
에.
아까 밥을 드셨거든요. 장조림.
반찬 얘기하지 마!
밥이랑 김.
김. 조미김.
김 쪼가리 흘려져 있는 거 봤습니다.
이제 신혼이 왔어요.
아.
아, 지금 이걸 왜 하는 거죠?
말투 왜 그런 거죠?
알지만 설명으로 이거 혹시 왜 하는 건가, 유나쌤?
일단은 입술 라인을 먼저 잘 잡아주고,
아, 그 입 주위가 톤이 불균형해서 그런 거죠?
그것도 그렇지만
네.
이 말투 너무 이상하지?
VJ 특공대. 아,
이게 손보기 시작하면 끝도 없으니까. <laughs> 제가 항상 메이크업 수정해달라고 하면 메이크업 다 지우세요.
지금 되게 예쁘게 나와요.
근데 오렌지 색깔도 잘 어울리는데요?
볼터치는 핑크, 언밸런스 메이크업.
난 핑크보다 오렌지가 피부가 칙칙해서 그런가요?
실장님은 웜 톤인가요? 쿨 톤인가요?
웜 톤, 쿨 톤을 많이 말씀하시는데 기본적으로 두 가지로 나누면 핑크 톤의 베이스가 쿨 톤, 노란 톤의 베이스가 웜 톤이라고 해요.
아, 네.
근데 이제 거기 안에서도 warm tone, cool tone이 다 나눠져 있어서 그래서
음,
그
어렵구나.
진단을 하려면 정말로 천을 대보고 퍼스트 컬러를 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안에서도,
네, 실장님은 웜 톤 같습니다.
기본 베이스 얼굴은 노란기가 제일 많아서 웜 톤이긴 하죠.
네.
완전 웜 톤이네, 나. 나 완전 노란데.
아니요.
근데 노란 거에도 차가운 노란색이 있고 따뜻한 노란색이 있잖아요.
그럼 나 차가운 노란색 아니에요? 나 약간 죽어있는 색깔인데, 피부가.
이게 또 쌩얼 봐야 하기 때문에.
죽은 톤.
죽은 톤.
죽은 톤. 요즘엔 술톤도 있잖아요.
그게 뭐야, 술톤.
맞아요.
근데 입술 색깔이 예쁘게 나옵니다.
예쁜데요?
그럼요.
어머, 진짜 예뻐요, 유나쌤. 처음에 감귤색 바를 때 별로였는데.
기본 베이스는 항상 옅은 거에서 진한 순으로. 진한 걸 먼저 바르게 되면 옅은 그라데이션을 하기 힘들어요.
입도 공들여 발라야 되겠구나.
그럼요.
네, 브러쉬.
약간 이렇게 빈티지 오렌지 완성!
아, 감사합니다.
아, 안녕.
여러분 어때요? 좀 더럽지만 제 입이, 예, 새끼 아니고 입이.
원장님이다.
원장님 등장하셨다. 원장님 등장하셨다.
왜, 뭐야, 뭐야? 뭐야, 안녕?
그냥 찍고 있어. 아, 갑자기 유나쌤이 메이크업을 들어간 관계로 저 혼자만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갑자기 찍었는데 가을 겨울 트렌드 컬러는 오렌지 브라운이라고 합니다.
자,
어때요? 좀 가을 여자 같은 느낌이 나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또 갑자기 언제 어떻게 메이크업도 찍을지 몰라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 봐요. 안녕!
아.